돈과 권력 앞에서 가족은 언제든 배신자가 된다. 오늘의 주인공 남상희, 그녀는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?
상희 씨, 난 기다림이 싫어. 오늘 밤 바로 약혼 날짜를 잡자고. 내 친구들 앞에 당신을 신부라 소개할 거야.
문수 씨, 전 아직 동의하지 않았습니다.
남자는 비웃으며 여자를 조롱하고,
거참, 까탈스럽긴. 네가 발버둥을 치든 울부짖든 결국 넌 내 여자가 돼. 이 판에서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?
아버지, 어머니, 문수 씨는 온갖 더러운 곳을 드나드는 바람둥이에요. 여자, 도박, 폭행 다 연루돼 있어요.
닥쳐라! 삼전그룹에 시집가는 순간 내 인생은 천지개벽이다. 내가 뭘 안다고 감히 반항해?
맞아. 남자라면 다 그래. 결혼하면 달라진다고.
달라진다고요? 태풍산업이 우리 집안을 어떻게 다뤘는지 잊으셨어요? 언제나 우릴 이용만 했잖아요.
태풍산업은 상희의 혼사마저 먹잇감으로 삼았는데,
상훈아, 눈 좀 떠. 태풍은 돕는 척만 하고 우릴 갉아먹는 거야. 이번 혼사도 결국 그들 배만 불리는 거야.
그래도 태풍이 없었으면 삼전이랑 연결도 못했잖아. 누나 혼자 뭘 안다고 떠들어.
그래서 문제라는 거야. 우린 꼭두각시야. 넌 집안의 유일한 남자인데 정신 안 차릴래?
하지만 상훈의 연인은 바로 태풍산업의 딸 은채였으니,
상훈 씨, 언니 좀 잡아. 언니가 삼전 며느리로 못 들어가면 우리 미래는 끝장이야. 틀어지면 넌 끝장이야.
걱정 마. 누나를 삼전에 쳐넣을 거야. 내 손으로라도 끌고 갈 거야.
동생조차 등을 돌리고 마는데 이제 기댈 곳은 친구밖에 없고,
그 물건 준비됐지?
여기 있어. 이 향수 한 방울이면 남자는 미쳐 날뛸 거야. 제정신 잃고 달려드는 괴물이 되지.
좋아. 오늘 밤 불구덩이에 누가 빠지는지 두고 보자.
대리녀도 이미 방에 들어갔어. 곧 폭죽이 터질 거야. 삼전이건 태풍이건 다 난리 날걸.
그 순간 의문의 여인이 두 사람의 음모를 엿듣고, 여자의 눈빛은 단순한 호기심은 아닌데,
그래, 곱게 차려입고 와서 내 앞에 무릎 꿇어. 오늘 밤 넌 내 거야.
하지만 방안은 이미 바뀌어 있었고,
사장님, 큰일 났습니다. 방에 있던 건 남상희가 아니라 큰 집의 며느리 후보였습니다.
뭐라고? 그럴 리가 없어.
상희의 덫은 완벽해 보였는데, 그러나 마지막에 웃는 자는 누구일까? 그리고 그림자처럼 따라붙던 비밀의 여인, 여러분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?